안녕하세요. 네, 저는 올해 이제 만으로 서른두 살이고요. 이제 해녀가 된 지는 삼 년 차 되었어요. 제가 뭐 이맘때쯤 이제 제주도로 귀향을 해서 이제 처음에 이제 해녀와 농사라는 음, 곳에 관심을 갖게 돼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음, 처음에는, 음, 사람들이 봤을 때 해녀하고 농사한다고 하면 아무리 봐도 이제 농사와 해녀하고는 인상이 전혀 안 맞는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해녀다운 모습이 과연 어떤 모습인가? 어, 뭐 봤을 때는 뭐 나이가 들고 고단한 그런 모습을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현대에 맞게 젊은 사람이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모티브를 생각하면서 어, 이런 젊은 해녀들도 있다. 이제 현대에 맞춰서 이제 변화가 조금씩 생기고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 얘기를 먼저 하자면 제가 이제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형평상 어머니 일을 어릴 때부터 도와드렸어요. 그러다가 이제 서울로 이제 어, 물 건너 가서 헤어 디자이너 꿈을 갖게 돼서 십 년 동안 이제 헤어 디자이너 일을 하다가 아이가 생기면서 그때부터 이제 워킹맘 생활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이 든 거예요. 그래서 자는 시간에 아이들을 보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쳇바퀴처럼 굴러가는 일상이 너무 지루함을 느껴가지고 그 순간 다른 일을 찾아야겠다 싶어가지고 제주를 오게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제일 가까이에서 할 수 있었던 일이 뭘까, 이 나이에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몸은 지치되 마음으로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정신적으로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지 하다가 아, 해녀 이만한 전문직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시간에 억압되지도 않고 사람의 눈치도 볼 필요도 없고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래가지고 이제 해녀 일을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주변의 분들이 시선이 달갑지가 않았어요. 해녀 하면은 천박하다, 그리고 뭐 자존감이 낮다, 그리고 위험한 다 직업이다 이러다 보니까 어머니신 분 자체도 이제 반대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에 굴복하지 않고 잠수복을 이제 중고로 빌려 입은 다음에 혼자 나가서 연습을 했어요. 저희 어머니가 반대가 심하셔가지고 이렇게 돌봐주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하는 의지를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무조건 바다에 가서 매일같이 일을 하는데 어, 이게 젊다고 처음에는 나이 드신 분도 하는데 젊은 내가 못하겠어라고 이제 거만을 떤 게 큰 화근이었죠. 그 물속에서라는 멀미를 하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 멀미라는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정신적으로 이겨낼 수밖에 없, 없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이기게 해주게 된 계기가 아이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가져온 해산물을 아이들이 너무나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게 되니까 아, 내일도 해다 줘야지 하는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제 바다에 가게 되었고, 그리고 점차 익숙해지기 시작하였고, 그리고 나 스스로 나 혼자만 생각했던 그런 것들이 그 해녀 안에 공동체 문화가 있더라고요. 그 문화를 들여다 보니까 어, 절대로 먼저 바다에 들어가지 않고 서로 의논을 한 다음에 정해진 시간에 같이 들어가서 정해진 크기에 정해진 양을 이제 수확을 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욕심내서 내 것만 잡는 게 아니고 같이 의논을 해가지고 바다 공존하는 법을 배우면서 터득을 하면서 어떠한 특수의 장비를 사용하지 않고 바다와 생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면서 생활을 하시는 모습, 그리고 이제 나이 드신 분을 배척하지 않고 그분들을 나도 언젠가 나이가 들어서 약자가 된다는 그 의식하에서 작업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모습이 너무 매력적이고 매료된 그분 있어서, 있어서 제가 이제 해녀란 일을 그만두지 못하고 이제 요새는 너무 푹 빠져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제 알려드리고자 하는 거는 해녀분들 자체가 자존감이 낮으세요. 예전에 연필 대신에 어, 빗창과 그리고 호미를 들고 바다에 무조건 뛰어들어서 생계를 이제 유지하셔야 됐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배운 게 없다 보니까 천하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제가 이제 어, 공부를 좀 더 함으로써 해녀 삼촌들이 어, 조금 더 자존심이 높고 그리고 얼마나 훌륭한 일을 하고 계신지를 알려드리고 싶은 생각이 많이 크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행사를 다니면서 공연을 다니면서 이제 해녀도 물질 말고도 다른 일을 하면서 조금 더 어, 생활다운 모습을 할 수 있다라는 젊은 해녀로서 이제 의지와 자긍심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모다, 무엇보다도 바다에 나가면은 <laughs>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러니까 나에서 우리라는 걸 알게 해준 무엇보다 제일 큰, 큰 이제 감동을 받은 곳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농사 역시 처음엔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 새내기였지만 이제 삽을 들고 바다 이제 나가서 하나씩 일구고 시작하다 보니까 <laughs> 이제 귤 과수원 삼 년 차인데 어느덧 단골 고객도 많이 늘게 되었고, 무엇보다도 이제 저를 어, 내일은 뭐 하지? 라는 그런 꿈을 갖게 되는 새로운 일상들을 즐기고 있어서 저는 정말 제 일을 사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 바다에서도 제가 갈 수 없는 경계가 있어요. 체질적으로나 이제 경력이 되거나 이래야지만 갈 수 있는 경계가 있는데요. 더 열심히 해서 저도 그 경계를 넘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노-, 다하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옷이 원래는 지금 우리가 고무 해녀복이잖아요. 근데 원래 처음에는 고무복이 나오기 전에 그 이름이 뭐여, 뭐라 그랬죠? 갈, 물소중.
물소중.
아, 예, 그걸 입고 하는데 이걸 현대식으로 친구 디자이너 분이 해주셨대요.
물소중이. 음. 예, 그러니까
그래서 <laughs> 이걸 입고 직접 바다에 들어가시는 건가요?
아니요, 지금 이건 예전에 물적삼이라서 물소중이라 불리는 옷인 전통 옷인데요.
네.
예전에는 고무 옷이 나오기 전에 해녀분들이 이렇게 무명 옷을 만- 천을 대- 덧대서 집에서 직접 손주, 손수 만드셔서 입고 바다에 나가셨어요.
네. 네. 네.
지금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는 고무 옷이 나와가지고 지금은 입고 있지 않고요. 예, 아무래도 이제 암초나 그런 위험성에 있어서는 옷이 얇고 찢어지기 일쑤다 보니까 이제 잠수복으로 나와서 현대화식으로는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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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입고 오신 옷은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고, 예.
네, 네, 뭐, 예, 과거에 이런 옷을 입고, 예, <laughs> 이런.
<laughs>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릴게요. 저는 아까 가슴 찡한 게 그 아이들이 해산물 따 엄마가 해주는 걸 먹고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그 힘을 가지고 계속 바다에 나갔다는 얘기를 아까 계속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엄마의 힘이고 제주 여인의 강인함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